자, 여러분들과 함께 로마서 1장 16절 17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안에서 1장 16절 17절이 차지하는 위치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16절 17절에 로마서에서 주로 강조하는 복음, 또 믿음, 또 이 하나님의 의, 이런 중요한 단어들이 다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전체의 내용을 압축한 것 같은 그런 어떤 중요한 구절이 바로 이 16절 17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16절 17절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 먼저 이 16절은 헬라어로는 가르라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가르라는 단어로. 이 가르라는 단어는 영어로 말하면 because, 왜냐하면이라는 뜻입니다. 15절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왜냐하면, because, 왜냐하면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 복음을 증거하길 원하는 이유, 그 이유가 바로 16절, 17절 때문입니다. 먼저 16절을 살펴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제일 먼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표현 속에는 복음이 어떤 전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또는 복음을 받는 자들도 이 복음을 비꼬고 수치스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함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좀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요소, 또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가 복음에 대해서 조롱하고 비웃을 수 있는 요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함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시대에는 황제의 복음이 성황하던 시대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황제의 복음을 숭배했습니다. 그 로마 황제의 복음이라는 것이 힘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세상 권력을 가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는 복음인 것입니다. 돈을 가지고 권력을 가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조금의 어떤 평화를 나누어주는 것, 이것이 황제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오늘날도 성행하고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돼, 권력이 있어야 돼, 힘이 있어야 돼. 세상에서 그렇게 힘이 있고 권력이 있어야 다른 사람들도 도와주고 살지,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라도 도움을 주면서 살지. 그런 생각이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아닙니까? 힘으로써 세상을 다스리는 어떤 그런 가치관, 그런 어떤 이 논리가, 그런 어떤 논리의 복음이 황제의 복음이거든요. 오늘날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그 생각이 지배하고 있잖아요. 물질이 많아야 평안이 있을 수 있다. 돈이 많아야 된다. 권력이 많아야 된다. 그래야만 내 삶이 안전할 수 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도울 수 있다. 그런 생각들이 바로 이 황제의 복음인데, 그럴 때에 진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면 그 황제의 복음에 사로잡혀 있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어떤 부끄럽게 여겨질 수도 있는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다르게 생각하기 때문에 또한 그런 복음을 전할 때에 다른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유대인에게는 이 복음이 거리끼는 것이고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하는 자는 이 복음이 과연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 또 다른 사람들이 이 복음에 귀를 기울여 줄까? 내가 이 복음을 전하다가 수치를 당하지 않을까? 멸시를 당하지 않을까? 이런 복음의 어떤 부끄러운 요소들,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지만 사도 바울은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내가 이 복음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위대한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40대 후반을 향하여 가고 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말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속된 말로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 정말 한 사람이 정말 쉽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뭐 청소년 때보다는 청년 때가 바뀌기가 어렵고, 청년 때보다는 이제 결혼한 이후에 바뀌기가 어렵고, 중년이 되면 바뀌기가 어렵고, 뭐 이런 식으로 사람은 정말 바뀌기가 어려워요. 정말 쉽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바뀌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바뀌는 유일한 방법, 사람이 변하는 유일한 방법, 그것이 뭐냐? 바로 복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온전히 증거했을 때, 복음이 온전히 선포되어졌을 때, 그 완전히 바뀌지 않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완전히 바뀌는 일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 사람을 구원하더라는 것입니다. 구원.
그 구원을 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다가 예수를 믿어서 천국을 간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 구원을 한다는 것은 전인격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황제의 어떤 복음을 따라서 살아가던 사람이고 오직 세상의 권력이나 세상의 어떤 물질이나 이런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던 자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받아서 전혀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삶의 방향성, 그래서 삶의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 바로 이것이 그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복음에서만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사람을 바꾸는 유일한 능력, 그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에만 나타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것이죠. 저는 목사지만 참 이 말씀에 큰 도전이 됩니다. 자꾸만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철옹성과 같이 정말 견고한 어떤 세상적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어서 물질이 전부고 세상의 권력이 전부고 뭐 그런 것을 향하여 몸부림치면서 달려가는 사람들을 볼 때에 정말 위축되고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위축되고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그래서 제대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제 가슴에 어떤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정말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정말 사람이 바뀌는 유일한 한 가지, 그 사람이 정말 영원한 어떤 생명 없는 자리에서 생명이 가질 수 있는, 참 생명을 가질 수 있는 그 자리로 바뀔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복음이고 그것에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결단하게 되는 것 같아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자. 정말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자. 이 복음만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대상을 유대인과 헬라인이라고 말하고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유대인의 우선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라는 말은 유대인이 이 복음의 어떤 이 혜택에 있어서 우선권을 가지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 좀 더 자세하게 살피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복음의 우선권이 있지만 그러나 헬라인도 언급함으로써 결국 이 복음은 보편성을 가지고 있다. 이제는 이 복음의 대상이 모든 사람이다.
어떤 민족적 배타주의에 의해서 유대인들에게만 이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얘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열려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왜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나 그것에 대한 대답으로 17절을 말하는데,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인 이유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의라는 개념, 이 의라는 개념이 로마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근데 여기서 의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 어떤 윤리적인 개념으로서 바르다, 의롭다 이런 개념으로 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의라는 개념은 철저하게 구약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라는 것은 무슨 개념인가 하면 이 구약적 개념으로 이 체데크라는 단어가 바로 이 의라는 개념인데, 이것은 관계적 개념을 의미합니다. 바른 관계에 놓여 있을 때에 그것을 의롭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는 자녀를 돌볼 때에 의로운 것입니다. 부모는 그 부모로서의 그 의무를 다해야 되는데 그것이 자녀를 바르게 돌보는 것이죠. 그때 부모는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할 때, 부모가 자기를 돌보고 자기를 인도할 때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자녀는 또 의롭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든 자녀든 관계적인 개념 안에서 의로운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돌볼 때에 의로운 것이고, 자녀는 부모의 말에 순종할 때 의로운 것입니다. 이렇게 의라는 개념은 철저하게 관계적 개념인데, 그러니까 관계적 개념이기 때문에 이 의라는 것은 철저하게 의무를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상호간에 그 의무를 온전히 수행할 때에 그것을 의롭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어떤 개념인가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자기 일을 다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자기 일을 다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사람들의 왕이 되어져서 그 백성들을 돌보실 때에 의롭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언약적 성실성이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은 구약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인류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따라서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때에 그것이 바로 의롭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구원 역사를 약속하셨습니다. 온 인류를 다시 구원하시겠다. 그 약속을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끊임없이 해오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까? 자기 아들을 통해서 구원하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언약적 성실성을 가지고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또 그 앞으로 미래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이 언약적 성실성을 가지고 끊임없이 인간들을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인간들을 돌이키시는 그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이런 하나님의 의가 바로 복음 속에서 나타난 거죠. 하나님의 복음 속에 하나님의 이런 성실하신 신실하심, 인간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열정, 이러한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이렇게 복음 안에 나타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과거 종교개혁 시대까지만 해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from faith to faith 라는 말인데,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런 말인데, 이 이야기를 인간들의 믿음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우리가 처음부터 믿음으로 반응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반응한다, 이렇게 종교개혁 시대는 해석했지만 오늘날 신학자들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from faith라는 것을, 믿음으로부터라는 것이 결국은 여기서 믿음이 신실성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성으로 시작해서 우리의 신실성까지 이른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뒤에 보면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표현도 과거의 종교개혁 시대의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소라 사본에는 그의 신실함으로 살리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70인경에는 나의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 시대의 사람들은 70인경의 해석을 따라서, 그래, 우리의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다. 믿음으로, 인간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그러나 마소라 사본에는 그분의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거든요. 그런데 로마서에서는 누구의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하지도 않고 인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을 하지도 않습니다. 마소라 사본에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사도 바울은 마소라 사본을 따르지도 않고 70인경을 따르지도 않았을까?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 가능성을 다 열어놓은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중적인 표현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다. 또한 우리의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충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또한 우리의 신실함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바로 사도 바울은 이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건 역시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실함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시작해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타난 결과가 뭐냐? 결국은 우리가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의인 것입니다. 의라는 것은 철저하게 관계적 개념입니다. 그 관계적 개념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신실하신 것이죠. 인간인 우리에게 신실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주는 혜택이 뭐냐? 우리가 신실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가 말하는 참된 의인 것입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은 여기에 엄청난 오해를 가지고 있죠. 한국교회 성도들은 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개념을 철저하게 법정적인 용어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래서 신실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 세상의 어떤 법칙을 따라서 황제의 복음을 순응하면서 철저하게 세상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지만 그러나 나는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 개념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로마서가 실질적으로 말하는 것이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의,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결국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신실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또한 우리의 신실함으로 살아가게 된다. 이 이야기를 로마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복음만이 사람을 구원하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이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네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복음밖에 없다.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은 먼저는 유대인들에게 우선권을 가지고 있지만 또한 보편성을 가지고 있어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 모든 사람들이 받아야 될 복음입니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시작해서 우리의 신실함까지 이릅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살아갑니다. 또한 우리의 신실함으로 살아갑니다. 이 이야기를 바로 로마서 1장 16절부터 17절까지 하고 있고, 또한 이 말씀이 전체 로마서의 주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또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